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많은 기대 속에서 새롭게 돌아온 2026 크라이슬러 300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형 세단 시장에서 늘 독창적인 존재감을 보여왔던 크라이슬러 300은 이번에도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고급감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잡으며 미국식 럭셔리 세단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6 크라이슬러 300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대담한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차체 라인은 더욱 유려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져 존재감을 뽐냅니다. 크롬 디테일이 적용된 범퍼와 사이드 몰딩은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20인치 알로이 휠은 차량의 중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날렵한 테일램프와 듀얼 머플러가 세련된 마무리를 선사하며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크라이슬러 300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본 모델은 3.6L V6 엔진이 탑재되어 약 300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고성능 버전에는 5.7L V8 엔진이 장착되어 약 400마력 이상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가 매끄러운 주행을 지원하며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옵션을 모두 제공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정성과 다이내믹함을 보장합니다. 정숙성과 가속감의 밸런스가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탁월한 만족감을 줍니다. 실내 공간은 대형 세단답게 넉넉하고 안락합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이 적용된 인테리어는 고급 호텔 라운지를 연상시키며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기본 제공되며 19개 스피커가 적용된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넓은 legroom과 통풍 및 열선 시트까지 갖추어 탑승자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술이 모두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과 도심 운행 모두에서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또한 새로운 차체 구조와 에어백 시스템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이 약 4만 달러부터 시작되며 고급 트림과 퍼포먼스 버전은 6만 달러 이상으로 형성될 예정입니다. 대형 세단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2026 크라이슬러 300은 전통적인 아메리칸 세단의 매력과 최신 기술의 조화를 완벽하게 구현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며 대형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 확실히 주목할 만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026 크라이슬러 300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